10월 17일 바이블텔링으로 잠언을 묵상합니다. 오늘은 잠언 10장 전반부 말씀입니다. 1절부터 보겠습니다. 솔로몬의 잠언이라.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로 기쁘게 하거니와 미련한 아들은 어미의 근심이니라. 잠언 전체가 솔로몬의 말이고 1장 1절에도 솔로몬의 잠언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런데 9장까지 말하다가 10장 1절에서 또 한 번 솔로몬의 잠언이라고 말합니다. 그것은 아마도 이 부분이 잠언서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임을 시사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지혜로운 아들이 아비를 기쁘게 하는 것은 사실입니다. 미련한 아들은 아비에게도 근심이 되지만 어미의 근심은 더합니다. 시적 표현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2절. 불의의 재물은 무익하여도 의리는 죽음에서 건지느니라. 불의의 재물이란 불의한 방법으로 축적한 재물입니다. 그것은 임시적으로는 유익한 것 같지만 결국은 그러한 재물로 인해 화를 당합니다. 그러나 의인은 사람을 죽음에서 건집니다. 죽음과 같은 위기에서도 위험한 상황에서도 의롭게 길을 걸어가는 사람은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불의하게 돈 벌려고 하지 말고 의롭고 정직하게 돈을 벌라는 말입니다. 그러한 사람은 위기가 닥쳐도 하나님이 구해주십니다. 3절. 여호와께서 의인의 영혼은 주리지 않게 하시나 악인의 소욕은 물리치시느니라. 참으로 의롭게 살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의지하고 기쁘시게 하는 사람은 절대로 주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러한 사람의 필요를 아시고 채워주시기 때문입니다. 악인의 소욕을 물리치신다는 것은 의롭게 살지 않고 불의하게 악을 행하며 사는 사람들의 원하는 바는 하나님께서 물리치신다는 것입니다. 4절. 손을 게으르게 놀리는 자는 가난하게 되고 손이 부지런한 자는 부하게 되느니라. 잠언의 후반부로 갈수록 게으른 것과 부지런한 것의 대비가 많이 나오는데 손을 게으르게 놀리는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시간을 많이 쓴다고 해서 부지런한 것이 아닙니다. 부지런하게 손을 놀리는 자가 부하게 된다고 합니다. 5절. 여름에 거두는 자는 지혜로운 아들이나 추수 때에 자는 자는 부끄러움을 끼치는 아들이니라. 부지런한 사람은 때를 맞추어 일합니다. 그는 일찍 추수를 하는데 게으른 자는 추수 때에도 잠을 잡니다. 그래서 게으르고 미련한 자식은 가난하게 되고 부모에게 부끄러움을 끼치게 됩니다. 6절. 의인의 머리에는 복이 임하거늘 악인의 입은 독을 머금었느니라. 여기에 의인이 나오고 악인이 나옵니다. 의인이란 하나님을 경외하고 믿고 사랑하고 의지하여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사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에 계시된 대로 사는 사람입니다. 7절. 의인을 기념할 때에는 칭찬하거니와 악인의 이름은 썩으리라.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사는 사람은 사람들이 그를 기억할 때 칭찬하게 되지만 악인의 이름은 썩는다고 했습니다.
8절. 마음이 지혜로운 자는 명령을 받거니와 입이 미련한 자는 패망하리라. 여기에 마음과 입이 있습니다. 마음이 지혜로운 자는 명령을 받는다고 했습니다. 잠언에서 계속 말하고 있지만 지혜로운 자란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경계와 권면, 책망을 잘 받아들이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입이 미련한 자는 패망한다고 했습니다. 10장에서는 입과 말이 자주 언급되는데 사람이 왜 패망하느냐 하면 합당한 명령을 듣지 않으려는 고집과 혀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9절. 바른 길로 행하는 자는 걸음이 평안하려니와 굽은 길로 행하는 자는 드러나리라. 바른 길로 행한다는 것은 정도를 걸어가는 것입니다. 그런 자의 마음은 항상 평안합니다. 반대로 정당하게 길을 가지 않는 것이 굽은 길로 행하는 것입니다. 10절. 눈짓하는 자는 근심을 끼치고 입이 미련한 자는 패망하느니라. 어떤 사람은 정당하게 드러내어 말하지 못하고 눈짓을 하는데 이것은 음흉하게 소통하는 것입니다. 11절. 의인의 입은 생명의 샘이라도 악인의 입은 독을 머금었느니라. 의인의 말에는 생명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사람들, 자기 의도와 주장과 뜻대로 하는 사람들의 말을 계속 듣게 되면 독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12절. 미움은 다툼을 일으켜도 사랑은 모든 허물을 가리우느니라. 미워하는 마음으로 사람을 대하면 반드시 편견을 갖게 됩니다. 13절. 명철한 자의 입술에는 지혜가 있어도 지혜 없는 자의 등을 위하여는 채찍이 있느니라. 명철한 자, 지혜로운 자는 그 입술에 지혜가 있습니다. 지혜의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지혜 없는 자의 등을 위하여는 채찍이 있다고 했습니다. 14절. 지혜로운 자는 지식을 간직하거니와 미련한 자의 입은 멸망에 가까우니라. 지식을 간직한다는 것은 진리를 깨닫고 그 진리를 마음속에 담아두는 것을 말합니다. 15절. 부자의 재물은 그의 견고한 성이요 가난한 자의 궁핍은 그의 패망이니라. 부자는 그의 많은 재물을 자기의 견고한 성처럼 생각하고 가난한 자는 그의 궁핍함을 자기의 패망이라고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진리라거나 반드시 그렇다는 말이 아니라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그렇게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16절. 의인의 수고는 생명에 이르고 악인의 소득은 죄에 이르느니라. 의인의 수고는 결코 헛되지 않고 생명의 약속을 얻습니다. 그러나 악인은 그가 얻었다고 하는 것들이 다 죄이며 그로 인해 심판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지혜의 말씀을 사랑하며 귀하게 여김으로 하나님의 축복으로 넘치는 저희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